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모이매 이 성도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들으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제우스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이신 우리 조상 다윗의 종을 통하여 성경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헛되게 의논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말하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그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리라 하심이로소이다. 과연 애굽과 세계의 사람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데 모임을 다스리려고 하나님의 권능과 새로 이루려고 정하신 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병원에 가면 여러 가지 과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에서 응급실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응급실은 뭐 하는 데입니까? 아주 급한 환자를 치료하는 곳, 시급을 다투는 환자를 치료하는 곳이 응급실입니다. 여러 가지 절차가 있는데 그 절차를 다 밟고서는 이 환자는 힘들다라고 싶은 사람은 응급실에 가서 응급조치를 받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기도는 꾸준히 해야 되겠지만은 갑작스럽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응급실에 가는 환자처럼 정말 죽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느긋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차근차근 기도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응급실에서 응급처치를 받는 것처럼 응급기도가 때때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 응급실에서 환자들이 응급처치를 받는 것처럼 우리가 응급상황에 있을 때는 정말 뭔가 차근차근 논리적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응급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응급적인 상황이 닥쳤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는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셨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아, 그렇구나, 응급상황 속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은 참으로 은혜롭구나 라는 걸 깨달으시고 때때로 여러분 삶 가운데 응급상황에 처했을 때 응급기도를 통해서 더욱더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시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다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딱 마주치게 되고 이건 하나님의 뜻이로구나, 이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벌떡 일으켜 세워줍니다. 근데 벌떡 일으켜 세워준 기적을 그 성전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몰려들었다고 했습니다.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 이 베드로와 요한은 이 기적은 우리들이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 복음을 선포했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선포했더니 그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 꼴수분자인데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는 그런 장면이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 종교 지도자들이 깜짝 놀라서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 이대로 놔둬서는 자기들이 지탱하고 있는 이 성전 중심의 유대교가 무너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전장범으로 체포했다고 했습니다. 전장범으로 체포해서 그날 밤에 그냥 죽여버릴 수도 있었지만 그들의 전통에 의하면은 밤중에는 재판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음 날로 넘겨서 다음 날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 신문을 받았다라고 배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전직 대제사장, 현직 대제사장, 장로들, 어떤 종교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신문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깡패들이 잔뜩 모인 가운데 한 아이를 괴롭히듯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상당히 힘들고 지친 상황, 그냥 무릎 꿇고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할 법한 상황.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와 요한은 당당하게 예수의 이름을 밝혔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밝히면은 당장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게 눈을 땡그랗게 뜨고 그 무시무시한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당신들 유대교 지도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았지만 그분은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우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통해서 살아계심을 역사하셨습니다. 당신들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라고 강력하게 선포했더니 그 무시무시하던 그 종교 지도자들이 뒤로 물러서면서 결국은 그냥 협박하고 다음부터 예수 이름으로 증거하면은 너희들 죽을 수도 있다. 협박을 한 상태로 어쩔 수 없이 놓아졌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까지 배웠습니다. 즉 풀려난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당당하게 예수를 선포했더니 예수를 선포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들이 오히려 무릎을 꿇게 되고 살아나서 동료들에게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입니다. 동료들에게 돌아와서 이 베드로와 요한은 간증을 합니다. 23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자신이 그곳에서 겪은 여러 가지 하나님이 행했던 이야기를 갖다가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능력과 그 체험을 이야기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단어로 얘기하면 간증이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증하면은 죽었다 살아난 이야기, 다쳤다가 또 회복된 이야기, 이렇게 병원적인 진료적인 차원에서 치료적인 차원에서만 간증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간증이라는 것은 폭넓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능력과 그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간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더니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갖다가 우연스럽게 만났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웠는데 벌떡 일어나서 춤을 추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더라. 그랬더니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더라. 그들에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더니 그들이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더라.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전행범으로 잡혀서 죽을 위기에 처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날 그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죽을 위기에 처해서 너 예수 이름을 말하면 죽는다라는 협박을 받았지만 우리는 담대하게 깨어서 예수의 이름을 선포했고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이렇게 풀려났다.
이런 하나하나의 이야기를 했을 때 그곳에 모였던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감동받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아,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 공회에, 산헤드린 공회에 들어가서 살아나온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는데 이 두 사람은 예수의 이름을 당당하게 밝히고도 살아서 나왔다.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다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이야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살아나왔긴 살아나왔지만 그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를 협박했습니다. 다음부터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복음을 증거하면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겠다라고 협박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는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싸늘한 마음을 갖게 되었을 거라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불어난 것은 은혜요 기적의 말씀인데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들이 증거하고 복음 선포하면 그 다음부터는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협박했다는 이야기는 가슴을 철렁하게 하는 두려움의 이야기였을 거라는 겁니다. 이때 이들은 영적으로 뭔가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아, 그렇다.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면 우리는 정말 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겠지만 저 무시무시한 대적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가득 채워 있기 때문에 그들이 협박한 대로 우리에게 핍박과 박해가 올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영적인 직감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직감. 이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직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영적인 직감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영적으로 아무 감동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동물처럼 본능처럼 그냥 지금 먹는 대로 살아가고 돈 버는 대로 살아가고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사건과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영적인 직감을 갖는다는 겁니다. 아, 영적인 상황 속에서 이 시대는 영적으로 둔탁한 시대야. 이 시대는 기도가 필요한 시대야. 이 시대는 뭔가 무너져가는 시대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깨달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깨달음을 가지고 더욱더 기도해야 되겠다. 정말 하나님을 절실하게 믿어야 되겠다. 세상과 저렇게 타협하고 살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영적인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더욱더 달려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직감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직감이 있어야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영적인 직감이 있어야지 미래를 대비하는 존귀한 크리스찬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영적인 직감을 깨닫습니다. 아, 이제는 조금 있으면은 핍박이 오겠다. 우리는 그들이 협박을 할지라도 절대로 예수의 이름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할 사람들인데 우리들에게 핍박이 오겠다, 박해가 오겠다 라고 하는 영적인 직감을 딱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영적인 직감으로 핍박을 예감했을 때 어떻게 대비했겠습니까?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도망치자, 도망치자. 야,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얘기했다가 우리 다 죽을 수도 있어. 도망치자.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깨달았잖아. 예수님도 종교 지도자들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아니야? 저 무시무시하고 자기만의 사리사욕만 채우는 저 나쁜 무시무시한 사람들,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는 밑에 사람들을 짓밟아뭉개고 죽여버릴 수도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우리를 죽인다고 위협했으니 우린 큰일 났어. 도망치자, 도망치자. 이런 마음을 갖고 대처할 수도 있을 법한데 이 사람들은 이런 응급 상황 속에서 바로 무엇을 했는가? 함께 기도를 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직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이 세상은 혼탁한 세상이구나. 뭔가 영적으로 무너지는 세상이구나. 이단들이 어마어마하게 등장하는 것을 볼 때 말세지 말에 일어날 현상들이 보이는 세상이구나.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이런 모든 것을 여러분이 보면서 영적인 통찰력, 영적인 직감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구나. 더욱더 예배드려야 되겠구나. 더욱더 무릎 꿇고 살아야 되겠구나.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야 되겠구나. 서로 시기 질투하지 않고 품을 안아주고 살아가야 되겠구나. 여러분, 영적 깨달음을 통해서 여러분 미래를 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함께 기도합니다. 이 응급상황이다. 이 응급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들이 이런 응급상황 속에서 어떤 기도를 했는가를 체크해보면은 우리들도 때때로 응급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먼저 24절에 보니까 이들은 응급상황 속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상황 속에 응급상황이 있을 때 나 혼자만 이렇게 기도하면 힘이 딸립니다. 지칩니다. 넘어집니다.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힘든 문제가 나에게 닥쳐있는데 나 혼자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나의 자녀가 갑작스럽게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아이고, 나의 자녀를 위해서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응급상황 속에서 혼자 기도하려고 하면 진짜 힘이 듭니다. 걱정, 근심이 있고 눈물이 나오고 입이 떨리고 마음이 떨려서 기도가 안 나옵니다. 이럴 때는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응급상황이 있을 때는 함께 기도할 때 거기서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핍박이 올 것이다라는 직감을 가지고 이들이 응급기도를 했는데 가장 포인트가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응급상황이 있을 때마다 나 혼자만 못하는 기도를 가지고 낑낑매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동지들과 함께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금요 심야 기도회 같은 때 보면 어떡합니까? 응급상황을 보고 함께 기도를 요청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기도 제목을 그냥 그 사람의 상황을 갖다가 알려주기 위해서 전시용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함께하는 기도, 한 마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진짜 그 응급상황 속에서 그런 가족들이 힘들고 지쳐서 혼자 기도하는 것은 힘들지만 우리가 모임 가운데 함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한마음 기도를 그렇게 요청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응급기도의 첫 번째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나 혼자서 막 바둥바둥 떨면서 어떻게 기도하지, 어떻게 기도해야지 바둥바둥 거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동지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의 패턴은 마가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들이 마음을 합해서 기도했던 패턴하고 똑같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초대교인들은 성령이 임하기 전이나 성령이 임한 후에나 박해의 위기가 직면한 상황이나 한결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기적을 일으켰고 이것이 능력을 일으켰고 이것을 통해서 어떤 어려운 응급상황도 이들은 돌파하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급상황에 처할 때 기도가 필요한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기도의 동지들을 많이 챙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셀이 필요한 거고 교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가 필요한 겁니다. 독불장군처럼 나는 무교회주의자입니다. 나 혼자서도 성경 말씀 잘 읽고 혼자서도 신앙생활 잘하는데 뭔 공동체가 필요합니까? 요새 잘못된 공동체 들어가면 이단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거기에 빠지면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나 혼자서 신앙생활합니다. 옳습니다. 바릅니다. 그렇지만 이런 응급상황 속에서는 함께 기도해야 되는데 한마음으로 기도할 기도 동지가 필요한데 응급상황에 처했을 때 그 사람은 어떡합니까? 혼자 믿음이 좋다고 그래서 또박또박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돌파하게 해주세요. 응급상황 속에서 또렷하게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도와줘야 됩니다. 누군가가 함께 도와줘야 됩니다. 함께 기도해 줘야 됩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건강한 공동체 안에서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응급상황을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를 돌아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응급상황에 처했을 때 누구에게 기도를 요청할 수 있는가? 머릿속으로 떠올려서 한 명도 기도를 요청할 사람이 없다면 나는 참 안타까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셀을 주셨고 또 선교회를 주셨고 보면 이것저것 그물망처럼 연결된 모임들이 많이 있는데 그곳에 있는 한 사람 다른 사람을 떠올리면서 응급상황 속에 한 마음으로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요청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축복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응급기도, 나 혼자 하기는 부들부들 떨려서 힘들지만 오늘 말씀처럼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혼자서는 못하지만 함께하면 불가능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곳에 나도 있느니라. 혼자 하면은 힘든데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인 곳에 기도하면 기도의 역사가 크기 때문에 그곳에 나도 있다라고 하면서 두세 사람이라도 그래도 몇 명이라도 모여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하나님의 권능이 됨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금 여러분 응급 상황에 처했을 때 아, 나의 기도의 동지들은 어디에 있지? 기도의 동지들과 더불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그 힘든 상황을 돌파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으로 또 나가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라고 24절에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부른다는 것은 뭡니까? 지금 긴박한 상황입니다. 응급의 상황입니다. 방금 얘기했다시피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면 진짜 적들이 잡아서 끌고 가서 당장 돌에 던져서 죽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아주 난폭하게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는 조용하게 속삭이면서 기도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소리를 높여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긴박한 부르짖음, 울부짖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슴으로 하는 기도, 머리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벼랑길에서 드리는 간절하고 애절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전쟁터에서 드리는 기도하고 똑같다는 것입니다. 총알이 빗발치듯이 내 옆과 머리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속삭이면서 차분하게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부르짖는 겁니다. 총알이 내 머리를 스칩니다. 내 옆구리를 스칩니다. 순식간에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여러분 간절하게 소리 지르고 외치지 않겠습니까? 응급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소리를 높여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대하 드라마를 볼 때마다 정말 그들이 목숨을 걸고 소리를 갖다 고래고래 지르면서 땅바닥에 주저앉아 온몸에 피를 쏟으면서 그 왕을 향해서 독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애절하게 복걸하면서 기도하는, 요청하는 것을 여러분이 본 적이 있다면 그런 심정으로 피를 토하듯이 간절하게 소리 높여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울부짖음의 기도, 그 강력한 소리를 부르는 기도, 이것이 응급기도의 하나의 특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정말 응급상황에 처했을 때마다 정말 누가 보든 말든 정말 간절하게 애절하게 소리를 치면서 울부짖듯이 늑대가 부르짖듯이 여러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응답이 저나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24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대주재여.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그냥 차분하게 주저리주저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하게 외치면서 기도합니다. 대주재여, 대주재여. 우리들이 평상시에 하는 기도가 뭐가 뭡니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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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힘들고 답답할 때마다 그저 한마디 외마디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주여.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너무나 응급한 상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태, 지금이라도 당장 죽을 것 같은 이런 응급 상황 속에서 이들은 기도하는 것이 외침이었습니다. 대주재여, 대주재여, 주여, 주여. 이런 것을 우리는 화살기도라고 합니다. 화살기도가 뭡니까? 화살을 갖다가 뿅 쏘아 올리면은 뿅 날아가서 과녁에 박히듯이 정말 화살기도, 대주재여, 주여, 주여. 한마디 한마디 외마디를 외치지만 그 안에 나의 모든 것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시지요. 너무나 답답하고 속상하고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논리적으로 다 말할 수 없지만 주여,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면서 주여라고 하는 외침 속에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활을 쏘듯이 외치는 기도, 이게 바로 화살기도라는 겁니다. 이들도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대주재여, 주여, 주여, 통치하시는 주님이시여, 지배자가 되시는 주님이시여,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시여, 우주의 주권자가 되시는 주님이시여 하는 것을 대주재여, 주여라고 하는 이 단어에 포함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주라고 외쳤으면 뭡니까? 나는 종이란 뜻입니다. 그 당시에 대주재여라고 외쳤다는 것은 그 당시에 종이 주인들을 높여 부를 때 쓰는 용어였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호칭을 하면은 선하신 주인은 뭐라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아십니까? 끝까지 그 선한 종을 책임져 줍니다. 아, 네가 나를 주라고 인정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여건이 있더라도 끝까지 책임져 주마. 내 뒤에 숨어라. 옷자락 뒤에 숨어라. 끝까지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라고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주인과 종의 관계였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바로 그 시대의 초대교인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진정 전능하신 주님, 참된 주인이 되신 분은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는 종입니다. 세상의 선한 주인들도 그 종을 갖다 끝까지 책임져 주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대주재여 주여 하면서 강력하게 이들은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기도할 때 세상 사람들이 장난하는 것처럼 주여 주여 가볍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여 한마디를 하더라도 나의 인생, 나의 그 힘든 거 모든 것을 다 포함시켜서 응집시켜서 주여라는 한마디에 화살처럼 쏘아 올리는 그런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대주재여 주여라고 외쳤고 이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그래도 냉정하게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인정하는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너무나 갑갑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아무한테나 기도해야 되겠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냥 천지신명께도 기도하고 그냥 돌 하루방에게도 기도하고 지나가는 아가씨한테도 기도하고 그냥 개구리한테도 기도하고 하면서 너무나 갈급하기 때문에 대상을 잃어버리고 아무한테서나 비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정화수를 떠놓고 기도하기도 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간절한 때에는 아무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아무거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초대교회는 사람들은 자신이 이런 응급한 상황에 있어서 아무한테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체크하면서 그분을 인정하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떠한 세상의 핍박도 능히 이길 수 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저들의 그런 공격과 핍박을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의 선포를 가지고 이들은 기도했다는 겁니다. 응급상황에 처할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답답하고 갑갑하면 머리가 멍해지기 때문에 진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하나 체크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지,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지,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지, 심판주가 되신 하나님이지 하면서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던 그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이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이 세상의 어떤 핍박도 능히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의 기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응급상황 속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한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휩쓸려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중언부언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잡다한 기도하고 차원이 다른 기도는 뭡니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구체적으로 다윗의 시편 2편 1절에서 2절을 인용하여서 25절에서 28절까지 보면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게 뭔 소리인지 여러분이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쉬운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 현실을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해석을 한 겁니다. 구약의 다윗왕 때에 대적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대적들을 갖다가 멸하셨다. 멸하신 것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종 다윗에게 대적한 열방들을 흩으시고 멸하신 것처럼 이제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대적하기 위해 뭉친 이 세력들을 멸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한 것이 오늘의 메시지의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바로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미 구약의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대적 세력들을 확실히 이길 것을 미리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기도할 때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 지금 상황이 인간적인 관점에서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냉정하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현실의 상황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두려울 것이 없어집니다. 사라지게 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더라도 결국 승리할 것이라는 소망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들의 승리를 항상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처음부터 다 뒤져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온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지치고 힘들고 연약하고 쓰러질 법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했다, 승리했다, 승리했다 라고 하는 승리의 이야기로 번복된 것이 성경의 말씀 아닙니까?
오늘 말씀에 있던 다윗의 이야기도 뭡니까? 다윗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대적들이 있었지만 대적들이 모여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다윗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셨다. 열방을 흩어주셨다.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주변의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의 세력들이 결탁을 해서 우리들을 갖다 죽이려고 할 것 같은데 결국 다윗 왕 시대에 그 대적들을 다 멀리 흩어버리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해 능력을 얻고 기도한 기도가 바로 오늘의 응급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힘들고 어려운 응급상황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5만 번의 기도를 응답을 받았던 조지 뮬러라는 사람도 뭡니까? 막연하게 정한수를 떠놓고 기도드린 사람이 아니라 말씀 하나하나, 말씀 스토리 하나하나를 붙들고 기도 응답 받았던 사람이 조지 뮬러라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 기도 가운데 확신이 있고 능력을 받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셔서 여러분 반드시 응답 받으시고 응급의 상황을 돌파해 나가는 아름다운 크리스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인간이기 때문에 때때로 응급의 상황이 있습니다. 응급의 상황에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떻게 기도해야 되지? 어떻게 기도해야 되지? 하면서 발을 동동 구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그래, 기도의 동지를 찾아야지. 한 마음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의 동지를 찾아야지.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소리 높여서 진실로 진실로 가슴에 찢어지는 통증을 가지듯이 울부짖듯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주여, 오 주여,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은 다 거창하게 과장적으로 못할지라도 주여 하는 한 메시지에 나의 모든 인생을 담았습니다 하면서 화살 기도를 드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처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요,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요, 심판주가 되신 하나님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확신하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말씀, 성경 말씀, 말씀을 붙들고 말씀의 스토리를 붙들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할 때 거기에서 능력이 생기고 힘이 생겨서 응급의 상황을 돌파해 나갈 하나의 권능이 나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때때로 응급 상황이 있을 때마다 이 초대교인들처럼 이런 응급 기도를 통해서 결국 승리하시고 굳건한 반석 위에 굳게 세워지는 아름다운 크리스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통해 조금이라도 도전받는 것이 있다면